안녕하세요. BYD카랑티비의 장현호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차량을 출고하기 전에 아니면 차량을 출고할 때, 차량에 처음 탑승했을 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을 설정하는 방법이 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안전하게 설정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제가 차량으로 가서 차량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그럼 차량으로 가볼까요? 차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제 앞에는 계기판, 어, 차량의 상태창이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디스플레이 십이 점 구 인치 화면이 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먼저 내비게이션 설정은 아마 다 하셨을 거예요. 간단히 동의만 하면 되니까요. 여기서 설정을 들어갑니다. 설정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설정이 칸이 있는 것도 있고요. 요 밑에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걸 길게 누르면 제어창을 추가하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라이트, 외부등, 실내등, 그 다음에 잠금장치, 그 다음에 오디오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에너지, 차량, 그 다음에 서비스, 그 다음에 ADAS, 시스템 설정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마도 안전이겠죠. 그래서 에이디에이에스에서 Intelligent Cruise Control 끄지 말고 켜놔야, 켜놔야 됩니다. 네, 켜놔야 되고요. 안전보조 다 켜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이 부분 경보 유지 다 확인하신지 확인하시고요. 소리 진동으로 같이 하면 좋겠죠? 네. 긴급제동, 후방 추돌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전방 추돌 경고는 빠르게 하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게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설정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주차 보조 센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여기서 볼륨, 스마트 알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스마트 알림에 브랜드라고 하면 이 브랜드를 클릭하면 깜빡이가 이렇게 들립니다. 보통으로 하면 이렇게 들리는 거죠. 그래서 브랜드로 하면 이 차량이 후진할 때도 사운드가 나와서 훨씬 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가 있습니다. 사운드 볼륨은 고로 하겠습니다. 보행자 보호 가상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이런 소리가 납니다. 속도 알림에도 체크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시스템 설정에서 버전 관리로 가보면 업그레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데, 보통은 업그레이드가 될 때 이 시스템 설정에서 빨간 버튼이 들어와요. 그럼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데, 단 업그레이드 할 때는 주차 상태 P 상태고 본넷이 닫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운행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업그레이드가 중간에 끊기더라도 다시 세워놓고 하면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차량을 받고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안내드린 BYD카랑TV의 장현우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